근데 이게 구경이 여기가 보통은 하나.
도장 작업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스프레이를 이용하는 방법과 롤러를 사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스프레이 방식은 넓은 범위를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게 하고 균일한 마감이 하게 되어 사용이 간편하면서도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스프레이 속에 대기오염 물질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기환경보전법에 따라 스프레이를 이용한 도장 방법이 제한되어 롤러를 사용한 도장 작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롤러를 사용한 도장 작업 방법은 스프레이 도장에 비해 균일한 마감이 어렵고 작업 시간이 긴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페인트를 수시로 롤러에 묻히고 작업하여야 하는 방식으로 작업자가 안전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안전보건실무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안전사고 중 떨어짐 사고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rless 펌프를 통해 노즐관으로 연결된 롤러에 페인트를 공급하여 자동으로 도포가 가능하게 하고 페인트가 마르지 않도록 하여 작업자의 안전과 효율, 정확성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사용 후 롤러의 솔만 분리 후 세척을 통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롤링스톤 롤러를 개발하였습니다. 링크 삼 점 영을 통해 시제품을 직접 제작하고 참여 업체 대표님과 각 분야 전문가들에게 피드백을 통해 수정하면서 연구 역량과 창의력을 향상시키고 실무 현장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 목표는 롤링스톤 롤러를 통해 창업을 하는 것입니다. 과제 수행을 위해 다음과 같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롤러 시제품 설계 및 제작 후 실제 도장 실무자분들을 불러 저희 회사 제품으로 외벽 도장 작업을 하였고 피드백을 통해 보완하였습니다. 링크 삼 점 영 사업을 진행하면서 자동 도장 롤러 특허를 출원하였고 향후에 저희 기술을 보완하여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저희 팀은 도장 실무자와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현장 이야기를 듣고 싶었지만 인터뷰 대상자를 섭외하고 협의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지도 교수님의 실무 중심 수업을 통해 실무자와의 대화를 더욱 원활히 진행할 수 있었으며 실제 도장 작업 현장을 방문하여 작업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있는 노란은 한 번 쓰면 버려요.
음, 그쵸. 이거 안 하잖아요. 세척 안 하고 쓰잖아요.
세척을 하면 법, 불법으로 걸려요.
네, 그- 제 듣기에는
그 신나에다가 세척을 해야 되는데 신나 자체도 오염된 거 버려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안 하고 그냥 굳혀 말려가지고 버린단 말이야.
근데 얘가 수성인데도 신나로 한번 세척을 하나요?
세척하죠.
아,
하는데 안 해서 쓴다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버려버리지.
아, 그쵸.
그래서 나도 현장에서 야, 이거 붓이나 로라 이거 진짜 아까운 거다.
와, 환경 폐기물도 많이 나고.
일회용이라니까 완전히요.
아, 그쵸.
그래서 나도 현장에서 그걸 많이 느껴요.
음, 음.
저게 비용도 만만치가 않아. 그러니까 한 번 쓰면 한 번 버리는 거야, 그냥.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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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일회용이라니까요. 근데 지금 말한 대로 이것까지 탈부착해서 버리게 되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 거거든요.
그쵸. 네.
근데 탈부착할 때 버릴 때는 아까처럼 솔만 빼서 버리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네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현장의 실태를 파악하고 기술 검증에 대한 실질적인 노력을 기울일 수 있었습니다.
롤러 설계를 하기 위해 많은 것을 배워야 했습니다. 쓰리디 디자인 설계를 하기 위해 직접 롤러를 구매하여 그립감, 크기, 성능 등을 확인하고 설계에 녹여냈습니다. 그리고 대전에 있는 롤러 제작 회사에 찾아가 롤러 제작 노하우, 제작 과정, 디자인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보완해 나갔습니다. 쓰리디 설계는 설계회사 대표님과 미팅을 통해 설계 방법을 공부하고 주기적으로 피드백을 받아 완성해 나갔습니다. 설계 프로그램을 통해 적절한 디자인, 페인트를 가장 효과적으로 롤러에 분출시키는 형상 설계를 완성하였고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 시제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일 차 설계 때는 분출되는 페인트 유량이 많아 페인트가 흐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구조가 복잡해 제작 단가가 높고 제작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실증 테스트 및 실무자 피드백을 통해 내부 구조물을 제작하기 쉬운 드럼 형태로 수정하고 일정 거리마다 돌출부를 두어 페인트 공간을 확보했고 이를 통해 롤러의 페인트가 고르게 분포하도록 했습니다.
저희는 링크 삼 점 영 사업 이후에도 본 제품을 보완하여 창업을 할 계획입니다. 연구과제 종료 후 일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하여 기술 검증을 받고 삼월 신창사와 예창패를 지원할 것입니다. 또한 이십오 년까지 지속적인 연구로 탈부착 방식의 롤러를 상용화하여 신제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홈페이지를 제작하여 우리의 철학과 이념을 담아내고 제품 홍보를 위해 에스엔에스, 블로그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사업이 안정된 이후에는 학교와 지자체, 롤링스톤이 연계하여 지역 빈집 도장을 무료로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페인트를 활용한 예술 축제를 통해 지역민과 소비자들에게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할 것입니다. 본 과제를 통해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없었던 문제를 알 수 있었고 직접 겪어볼 수 있었습니다. 실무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작업 고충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으며 직접 설계를 하고 발로 뛰며 검증을 받는 과정은 우리의 연구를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줬습니다. 학교에서 배우기 어려운 현장과 직접 시제품을 제작해 나가는 경험은 앞으로 저희가 사회에 진출하여 고됨을 느낄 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용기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